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바로는 노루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매일매일 기프트 카드를 쏩니다. 오늘 당첨자는 축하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계정 우리 지옥의 후부키 수영복 입고 있죠. 여러분 지금 이 아이디가 어떻게 있는지 알고 있는 분 있나요? 우리 친구 일본어 헷갈리면 모를 거야. 자, 이 아이디는 바로 후부키라고 써있는데요. 어? 후부키다. 혹시 좀 짐작가는 거 있으실까요? 빠밤빰빠밤빰빰. 와우! 처음부터 말도 안 되는 계정이 등장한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 맞습니다. 지옥의 후부키 7성, 그것도 핑크별 4성에 미친 도라이 후부키가 이렇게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와! 이 후부키 그럼 건재하다는 거를 이 보여주는 그런 지금 캐릭터 아닌가 싶은데요. 어? 자, 한번 이 캐릭터 스펙부터 좀 보도록 할까요? 간단하게. 우와! 잠깐만, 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우. 자, 여러분 그 장수 돌침대도 그 별이 5개라고 하는데 이 후부키의 외투는 별이 6개입니다. 아니 누나, 아니 이런 외투 입고 어? 요즘 여름 나기 할 수 있겠어요? 아니 이거 진짜 이거 뜨거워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아니 육성이 끝이라고 합니다. 더 올릴 수도 없어요. 어? 마하! 더 올릴 수가 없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은 더 올릴 수 있으면 더 올렸을 거야. 어? 아니. 자, HP 130만에 공격력 22만. 와우. 자, 장비로 보면, 아! 아니 형님 왜 장비는 별장 안 주셨어요? 어? <laughs> 이거 전역할 때 모든 걸 다 때려 박으시더라고. 어? 이거 좀 조금이라도 투자할 그런 그게 없던 겁니까 여유가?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분 진짜 이 진성 후부키 극성 팬이라고 할까요? 아니 지금 말도 안 되는 스펙 유저가 등장 같은데요? 어? 이거 우리 아마이 스펙 한번 비교해야 되는데? 와우. 자, 여러분 그러니까 그 후부키가 120만인데 아마 60만이에요. 아니 이거는 1등하고 2등의 전투시가 2배가 나요. 자, 그럼 여러분 이 후부키를 데리고 오늘 또 컨텐츠 한번 구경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 또 이 국룰 있잖아. 이 협회 연기. 이 협회 연기에서 이 후부키가 얼마나 활약할 수 있는지 그거를 먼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전투 상황 한번 봅시다. 마침 51분 전에 이긴 게 있는데? 자, 지금 보면 상대방의 속도가 빨라요. 우와, 심지어 초비싸게 메탈라이트. 오마야. 아니야, 후부키가. 야, 후부키가 앞에서 안 가는데? 자, 이 덱의 컨셉을 알았습니다. 이 덱은 아마이 마스크로 빠르게 하나를 잡고 후부키 스킬을 하겠다는 거예요. 봅시다, 후부키 딜. 오! 아니, 100만 딜? 아니, 메탈라이트 43만 딜인데 후부키 100만 딜이요? 아니, 지금 동생이 누나 때려 눕히는 기세인데? 거의 뭐? 어?
不愉快、消えて。
야, 상당 40바퀴. 와, 세긴 세다, 진짜. 자, 하지만, 자, 동생의 반격. 100만 딜 넣어버려서 40바퀴 한 방에 뚜베 깨버리기. 민테이루! 갑도 사망. 아, 아니, 이게 전투를 120만 지옥의 후부키? 자, 딴 거 한번 이기고 봅시다. 엉덩이님. 야, 이분 속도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이거 이길 수 있나?
자, 심지어 그치. 아, 근데 이럴수가 스킬을 못 쓰고 있습니다. 오. 아니, 지금 이 동제 핵심에서 스킬을 못 쓰면은, 아, 이건 좀 곤란한데? 턴이다. 와, 아니 우리가 늘상 알던 그 후부키의 딜이 아닌데요? 아, 이거는 진짜 돌았어.
不愉快、消えて。
어? 아, 근데 왜 누나가 좀 더 센 것 같지? 잠깐만요. 아니, 이거 주인장님. 아니, 누나가 좀 더 센 것 같은데요? 어? 후부키 언니가 좀 더 세요. 뭐예요, 방금? 아니, 분명히 후부키는 110만 딜인데. 아, 타츠 누나가 딜도 잘 넣는데요? 어? 타츠 누나 전투력 14만, 후부키 22만.
しら。
아, 이거 역시 언니 <laughs> 이기는 동생 없는 건가요? 어? 아, 이거 좀 곤란한데? 자, 지금 후부키는 맞아, 여러분. 후부키는 딜도 딜인데 이 단단하다는 거에 의의가 있다는 거. 그거 절대로 잊으면 안 돼요. 그래, 맞아. 타츠는 또 부상 껴가지고. 아니, 이 녀석은 그 흔히 말하는 뻥딜이란 거지. 후부키가 넣는 거는 그 알짜배기 딜. 뭔지 알지? 자, 바로 우리 또 후부키 덱을 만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 B급 후부키 그룹 덱 만들어봅시다. 빠밤. 자, 이 후부키 그룹의 재건을 위해서 필요한 캐릭터가 뭐다? 자, 여기는 릴리. <laughs> 와, 릴리 5성이신데요? 좋습니다. 마츠게 5성. 좋아요. 자, 마츠게 야마자로 릴리 이 3인방 넣어주고, 이 중앙에 뭘 넣는 게 나을까? 여러분 생각에 뭐가 나아요? 자, 중앙에는 이 탱탱 프리즈너로 밸런스 맞춥시다. 인정? 자, 이렇게 하고 후부키 그룹 덱을 완성시켜봤는데, 이거 전투력 몇이야? 이걸 한번 해볼까? 진영 280만. 와, 아니, 전투력이 너무 높으시니까. 자, 한번 280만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될까? 한번 해봅시다. 내려가 봅시다. 빰빰. 자, 지금 이거 괜찮은 매치업인 것 같은데요? 이거 보면은 지금 육성, 이 미완성 후부키 덱, 그리고 저희 완성된 후부키 덱, 이거 한번 맞아 써볼까요? 자, 상대 아마이가 지금 타츠마키를 저격할 거죠? 어이구야. 어? 탱톱 살았다. 나이스. 근데, 요! 자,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후부키 캐리할 수도 있어. 딱 돼. 야야야. 아니, 좀. 아직 후부키 그룹의 제거는 머나먼 이야기인가? 어? 어? 자, 마침! 이 지금 릴리가 후부키한테 까불었는데, 어떻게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빠바바바밤. 자, 그럼 오른쪽에 후부키 형님이에요. 아, 일단 후부키 스킨. 아, 후부키 일단 스톤 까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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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또 타츠마키 죽고 사망. 죽고 시작. 대시맨 스킬 쓰고요. 어이구야, 지금 뭐 연소 많이 걸리긴 했는데 팽팽합니다. 지금 5대5예요 거의 뭐. 이 상대방 카부토가 너무 건재가지고 좀 곤란한데 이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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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니, 지금 엄청 팽팽해, 엄청.
자, 상대 탱크토 평타. 백시맨 평타 치고 카부토도 평타죠. 톡! 어? 2대3. 아, 이거 아마이가 탱크토 마스터를 한 방에 따줬습니다. 오케이. 자, 아, 상대방 카부토 필살기 되는데요? 어이구야. 둘, 셋. 아, 릴리님. 아, 다시는 역모를 꿈꾸지 마십시오. 어? 아니, 어디 감히 지금 이 부하가 상사 이기려고.